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정형 극한값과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부정형 극한값에 대한 내용들 조금 배우고 난 다음에 딱 거기서 끝났었죠? 오늘 그 내용을 조금 더 구체화해서 배우고 이렇게 문제 푸는 거다라는 거 어느 정도 배우고 난 다음에 극한의 성질 소개하고서 마무리 짓도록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처음으로 여기 있는 영분의 영꼴은 문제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루트가 있는 형태랑 없는 형태요. 없는 형태는 여기 문제 푸는 것처럼 일단은 인수분해를 분모 분자 다 인수분해를 해주세요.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은 반드시 여기서 약분 가능한 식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 식 약분하고 다시 극한값 구해보면은 정상적으로 극한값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정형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극한값이 얼마인지 정할 수 없는 형태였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그냥 극한을 구했으면은 말 그대로 답을 못 구한 형태였을 거예요. 하지만 요거를 미분, 뭐 여기는 이 형태에서 약분을 해가지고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해결해주면은 충분히 답을 구할 수 있는 형태로 나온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 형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에서 똑같은 식을 분모 분자에 곱해서 유리화를 해줄 거죠? 유리화 해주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약분할 수 있는 형태 나올 거예요. 약분한 다음에 대입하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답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영분의 영꼴은 어떻게 푼다고요? 인수분해하거나 또는 뭐한다? 유리화한다. 그 후 어떻게 한다? 약분하여 문제를 푼다라는 거. 다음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볼 거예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분모와 분자를 기준으로 최고차항을 따져볼 겁니다. 분모 같은 경우 이 차항이 최고차항이고 분자 같은 경우도 이 차항이 최고차항이죠. 이럴 땐 그래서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눈다? x제곱으로 나눠준다 해요. 그러면은 분모는 이렇게 되고 분자는 이렇게 되죠. 여기서 x분의 일이라든가 x제곱분의 일의 형태는 반드시 얼마로? 영으로 극한값이 수렴하게 됩니다. 왜? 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서 답을 내보면은 이라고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뭘로 한다? 계산 어떻게 한다? 항상 최고차 항을 따져서 그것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서 계산한다라는 거. 세 번째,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은 어떻게 한다? 여기서 보시면은 얘는 유리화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x에다가 루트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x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식이 나오고, 이렇게 나온 식에서 분자 또는 분모 쪽에 루트가 없는 쪽이에요. 루트가 없는 쪽을 기준으로 루트가 없는 쪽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 루트 없는 이쪽이 최고차항이 일 차죠? 일 차로 나눠줄 거예요. 일 차로 나눠주면은, 즉 x로 분모 분자를 나눠주면은 여긴 이가 되고 요 안에는 일 더하기 x분의 이가 되죠? 왜? x를 나눈다는 건 루트 입장에서는 x제곱을 나누는 거랑 똑같으니까요. 루트 안쪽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얘가 영으로 가면은 이 답이 얼마로 나온다? 이분의 이에서 일로 나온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준다? 유리화 해주고 그 이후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풀이법을 사용해주면 되겠다. 마지막 네 번째 문제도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x가 영보다 작을 때 x분의 일에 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일이에요. 여기는 무한대고 여기는 영이 나오기 때문에 무한대 곱하기 영꼴이라고 그래서 부르는 거예요. 이때는 어느 쪽을? 이 복잡하게 되어 있는 쪽을 통분 혹은 유리화를 통해서 <clears throat> 계산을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통분해 보면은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곱하기 여기 통분하면은 x 플러스 일분의 x로 통분이 되죠? 그럼 여기서 약분할 게 생길 거예요. 약분하고 난 다음에 영 대입하면은 얼마 나와요? 일 나오죠? 이렇게 계산하는 게 무한대 곱하기 영꼴에 계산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 부정형 극한에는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무한대 곱하기 영꼴로 총 네 가지의 계산이 있었다라는 거.
다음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을 보도록 할게요. 이 성질을 보기 위해서는 우선 두 개 함수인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x가 a일 때 수렴한다라는 것을, 극한값이 수렴한다라는 것을 반드시 먼저 해야 돼요. a일 때 극한값이 알파, a일 때 극한값이 베타라는 거. 그랬을 때 덧셈 또는 뺄셈은 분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따로 계산이 가능해요. 곱셈도 분리가 돼서 따로 계산 가능, 나눗셈도 분리가 돼서 따로 계산이 가능해요. 실수배도 분리해서 따로 계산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극한의 성질의 핵심은 뭐다? 따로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나눌 때 조심해야 돼요. 왜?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는 피해야 되니까요. 마지막 극한의 대소관계 부분 보도록 할게요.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알파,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를 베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만약 지엑스보다 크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아니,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크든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든 상관없습니다. limit를 붙이면 무조건 어떻게 된다? 등호가 생긴다라는 거. 이렇게 등호가 생기니까 알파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답내도 되겠지요. <clears throat> 다음 에프엑스랑 에이치엑스랑 지엑스가 이렇게 대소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극한 붙이게 되면은 여기 등호 생기는 거 보이시죠? 참고로 여기 이렇게 부등호 이렇게 있었다고 하더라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등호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이 나오게 되는데 만약 이때 알파와 베타가 같다라고 하면은 에이치엑스의 극한값을 알파라고 특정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죠. 이상 여기까지 해서 부정형 극한값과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연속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